이제 범어사 3층 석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석탑은 불사리 신앙을 바탕으로 발생한 불교 특유의 조형물로서 일반적으로 대웅전 앞마당의 좌우선상에 일탑 또는 쌍탑으로 배치됩니다. 사리는 부처님의 열반 후 다비의 가정에서 나온 보석 모양의 유골로서 진신사리라고도 하며, 이것을 봉안하는 탑도 불전 내부에 모시는 존상처럼 신앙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초기 불교에서는 탑이 신앙 대상의 중심이었으나 불상이 조성되기 시작하면서 신앙의 대상이 탑에서 점차 불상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최초로 부처님의 사리를 봉안한 8개의 탑을 근본 8탑이라고 하며, 사리를 분배하였던 병을 모신 탑을 병탑, 남은 재를 봉안한 탑을 말하는 해탑까지 포함하여 근본 10탑이라고도 부릅니다. 범어사 3층 석탑은 높이가 4m에 이르는 비교적 규모가 작고 옥개석과 옥개받침 그리고 면석과 우주 등이 간소화되었고 이중기단으로 된 기단 위에 탑신석을 올린 통일신라 시대의 전형적인 석탑 양식입니다. 이중 기단 중에 아래층 기단의 각 면에는 세구식의 안상을 조각하였고, 위층 기단에는 각 면석에 꽉 들어차게 항구식의 안상을 조각한 수법이 특이합니다. 탑 중간의 탑신부는 규모가 1층 탑신에 비해 2층부터 매우 작게 줄었으며, 지붕돌, 즉 옥개석은 평평하고 얇은 것이 신라 하대의 석탑 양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의 윗부분인 상륜부는 노반이 거꾸로 놓여 있고 후대에 보충한 보주만이 있을 뿐 다른 부재는 없어졌습니다. 2010년 4월에 이 탑을 해체 복원하였으며, 이때 새로이 봉안한 사리함에는 동래 법륜사 선래화상이 미얀마 양곤시 수도원에서 봉안된 것을 모시고 온 부처님의 진신사리 6가와 3층 석탑 역사자료, 대중명단, 탑다라니, 반야심경, 신묘장구 대다라니, 금강경, 법화경 등 각종 경전과 오색천, 오색실, 금은, 유리, 산호, 수정 등 5가지 보물과 오향, 오약, 오곡 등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범어사 3층 석탑은 보물 제250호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범어사 3층 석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